해외 촬영 중 귀국, 함은정 모친상 소식에 재조명된 모녀의 애틋한 관계. 배우 함은정의 모친상 소식은 단순한 슬픔 이상의 충격으로 다가왔다. 그녀의 삶 속에서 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던 어머니의 빈자리가 그녀에게 얼마나 큰 상실로 느껴질지 이를 지켜보는 팬들과 대중은 가늠조차 하기 어려운 무게를 공감하고 있다. 특히 해외 촬영 중이라는 바쁜 스케줄 속에서 갑작스럽게 비보를 접하고 급히 귀국한 그녀의 모습은 평소 꿋꿋하고 강인한 이미지를 떠올리던 팬들에게 더욱 마음 아픈 장면으로 다가왔다. 이 소식을 계기로 함은정과 어머니의 특별한 유대감이 다시 조명되고 있다. 단순히 연예계 생활의 뒷바라지를 넘어 그녀의 어머니는 함은정의 삶에 있어 가장 소중한 조언자이자 지지자였음을 여러 방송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다. 두 사람 사이의 끈끈한 관계는 그저 가족의 연을 넘어 서로를 깊이 이해하고 지지하는 특별한 동반자와도 같았다. 팬들은 함은정과 그녀의 어머니가 방송에서 함께 보여줬던 순간들을 떠올리며 이번 슬픔이 그녀에게 얼마나 큰 고통으로 다가올지 상상하며 안타까움을 느끼고 있다. 어머니는 은정의 성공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며 언제나 그녀 곁을 지켜주었던 존재였다. 음악적 재능이 뛰어났던 어머니가 자신의 꿈을 뒤로하고 딸의 길을 열어주기 위해 전념했던 이야기는 이미 잘 알려져 있다. 하지만 이러한 희생은 단순한 부모의 의무를 넘어 딸의 가능성을 누구보다 믿고 응원하는 진심 어린 사랑의 표현이었다. 이번 일을 계기로 대중은 단순히 연예인 함은정이 아닌 한 사람으로서 그녀가 겪고 있는 고통에 주목하며 그녀가 어머니로부터 받은 사랑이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를 되새기고 있다. 팬들은 딸로 태어난 게 감사하다는 그녀의 고백과 딸을 잘 키웠구나라고 느꼈다는 어머니의 말 속에서 두 사람 간의 관계가 단순한 모녀의 범주를 넘어 서로를 위한 진정한 헌신과 사랑으로 이루어진 것을 느낄 수 있었다. 함은정이 이 슬픔 속에서도 어머니의 가르침을 마음 깊이 새기며 그녀를 떠올릴 때마다 여전히 힘을 얻기를 바라며 팬들은 그녀를 향한 응원과 위로의 메시지를 아낌없이 보내고 있다. 이는 단지 한 연예인의 개인적인 비보가 아니라 모든 이들에게 가족의 소중함과 사랑의 진정한 의미를 되새기게 하는 계기가 되고 있다. 과거 방송에서 함은정은 자신의 연예계 생활이 어머니의 헌신과 철저한 지원 덕분이라고 밝힌 바 있다. 그녀의 어머니는 은정이 연예계 활동을 시작하면서 자신의 모든 일을 접고 딸을 위해 헌신했다. 어린 시절부터 이 일을 제대로 하지 않을 거라면 시작하지 말라는 어머니의 가르침은 단순한 엄격함을 넘어 딸의 미래를 진심으로 걱정하는 마음에서 비롯되었다.
어머니는 은정의 연예계 활동을 뒷바라지하기 위해 자신이 꿈꾸던 음악교사로서의 길을 포기했다. 음악적으로 재능이 뛰어났던 어머니가 자신의 삶을 접고 딸을 전적으로 지원한 이 결정은 그야말로 헌신의 극치였다. 이는 단순히 사랑을 넘어 자신의 인생을 희생하며 딸에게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주고자 한 어머니의 깊은 마음을 엿볼 수 있는 대목이다. 함은정이 한 방송에서 어머니에게 엄마 딸로 태어난 것이 감사하고 고맙다고 전했을 때 어머니는 그동안의 모든 고생이 한순간에 보상받는 기분이었다고 밝혔다. 이 순간은 단지 한 가족의 감동적인 대화에 그치지 않고 많은 사람들에게 어머니와 딸 간의 진정한 사랑과 희생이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되새기게 했다. 특히 어머니가 딸을 잘 키웠구나라고 느낀다는 말은 단순히 자랑스러움이 아닌 오랜 세월 헌신한 어머니로서의 삶이 보람으로 채워졌다는 의미로 다가온다. 팬들 또한 이 순간을 회상하며 그녀의 어머니가 얼마나 위대한 사랑을 실천했는지 다시금 느끼게 된다. 최근 함은정은 방송에서 어머니와의 특별한 관계를 다시 언급하며 독립 후에도 어머니의 조언이 그녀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전했다. 티아라 활동 당시 시집을 가라고 하셨던 어머니가 이제는 일을 더 해라고 조언했다는 이야기는 팬들에게 놀라움과 웃음을 안겼다. 이는 단순히 딸의 개인적인 삶을 염려하는 것을 넘어 딸의 커리어와 행복을 진정으로 바라는 어머니의 마음을 잘 보여주는 대목이다. 딸이 자신의 삶을 더 풍요롭게 꾸려나가길 바라는 어머니의 지혜와 사랑이 녹아있는 조언이기도 하다. 이번 모친상을 통해 팬들은 함은정의 강인함과 어머니의 헌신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 그녀가 현재 위치에 오르기까지 얼마나 많은 노력이 뒤따랐는지, 그리고 그 노력의 기반에는 어머니의 사랑과 희생이 있었음을 다시금 깨닫게 된다. 어머니의 가르침과 희생은 함은정이 단순히 유명한 배우가 되는 것을 넘어 책임감 있고 성실한 인간으로 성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팬들은 이번 비보를 접하며 함은정이 어머니로부터 배운 강한 정신력으로 슬픔을 극복하고 다시금 무대와 화면 위에서 빛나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믿는다. 많은 팬들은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라는 말과 함께 함은정을 향한 진심 어린 위로와 응원을 보내고 있다. 그녀의 어머니가 남긴 사랑과 가르침은 함은정뿐 아니라 이 이야기를 듣는 모두에게 큰 감동과 교훈을 준다. 이번 일은 단순한 비보를 넘어 우리 모두에게 가족의 소중함과 헌신의 의미를 되새기게 한다. 함은정이 어머니의 사랑을 가슴 깊이 새기며 앞으로도 더 큰 사랑과 성장을 보여줄 것을 기대하며 그녀와 가족들에게 깊은 위로의 마음을 전한다.
함은정의 모친상 소식에 대한 팬들과 대중, 그리고 언론의 반응은 애도와 공감으로 가득 차 있다. 그녀가 해외 촬영 중 비보를 듣고 급히 귀국했다는 사실이 전해지자 팬들은 그녀의 슬픔에 깊이 공감하며 위로의 메시지를 전했다. 함은정의 강인한 모습과 평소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기억하는 팬들은 그녀가 이번 어려움을 잘 극복해 나가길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다. 특히 함은정과 어머니의 애틋한 관계가 다시금 주목받으면서 과거 방송에서 보여줬던 그녀의 진솔한 이야기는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다. 딸로 태어난 게 감사하다는 함은정의 고백과 이를 들으며 뿌듯함을 느꼈던 어머니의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팬들은 이러한 모녀 간의 따뜻한 유대감이 단순한 가족의 관계를 넘어선 깊은 사랑의 표현이라고 평가하며 함은정의 어머니가 그녀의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 다시금 되새기고 있다. 언론 역시 그녀와 어머니의 관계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으며 함은정이 어머니로부터 받은 사랑과 가르침이 그녀를 현재 위치로 이끈 중요한 밑바탕이 되었음을 강조하고 있다. 특히 어머니의 최고가 아니면 하지 말라는 조언과 딸의 커리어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한 모습은 단순한 모성애를 넘어선 헌신과 지혜의 상징으로 비춰지고 있다. 이를 통해 함은정이 단지 훌륭한 배우가 아니라 책임감 있고 성실한 인간으로 성장했음을 인정하는 목소리도 크다. 또한 그녀의 어머니가 남긴 삶의 가르침과 사랑은 많은 사람들에게 가족의 소중함을 일깨우는 교훈으로 자리 잡았다. 팬들은 함은정이 어머니와의 추억을 가슴에 새기며 앞으로도 그녀의 강인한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하고 있다. 어머니의 사랑은 영원히 그녀와 함께할 것이다라는 팬들의 메시지는 함은정을 향한 진심 어린 응원의 표현이다. 결국 이번 사건은 슬픔 속에서도 사랑과 희생의 가치를 되새기게 했고 함은정이 어머니의 뜻을 이어받아 더욱 빛나는 모습으로 돌아올 것을 믿는 긍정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냈다.